내일도 레슨 있어? 내일도 레슨이야?
아니요.
내일은 안 해? 더블.
대기하겠습니다.
어, 올라가.
오랜만에.
And one one love. And one all. 아웃. Love two one. One. Love two three.
Without four two. Out. Five two. Down. Without three five. And out. Six three. Seven three. Eight three. 어제 칠일 날 쳤니?
네? 네.
너 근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다크서클이,
저요? 원래 많아요.
어?
다크서클 잠을 못 자가지고.
잠 안 자고 뭐 하는데?
성인 됐으니까.
어?
성인 됐으니까 술만 술, 술만 계속 먹는 거예요.
아웃. 네가 술을 먹는다고?
저 스무 살이에요.
너 대학교 들어갔냐?
네. 저 이제 일월 일일 날 스무 살 됐어요.
게임 볼.
이제 막 스무 살.
어디야?
대학교요? 대학 광주대.
무슨 대?
광주대요.
어디?
광주대.
광주대?
다음에 과, 과? 과가 어디 가냐?
스포츠과.
노볼. 돌려. 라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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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올라와 one, three. And up, three, one. And up, two, three. Three, all. 내려. And up, four, three. 야, 근데 돈이 어디서 나서 술을 먹어?
성인 됐다니까 용돈 주더라.
야, 성인이 됐는데 뭔 용돈을 받아?
누나도 주고.
응? 본인이 해야지.
누나가
아르바이트 하고 해서,
일주일밖에
어?
알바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가리다가
아빠 시간, 술 먹을 시간은 있고?
제가
어? Six, four.
그래서 상하차는 몇 번, 상하차는 몇 번 했어요.
어? 아, 상하차?
Down. Down five six.
나중에 선수 안 할 거야?
저요? 고민, 아니, 고민하는데 대학교 때 메달을 따야 나 일 년 해보고 일 년 해보고
어? 아니, 뭔가, 그냥, 이제 서른이 됐으면, 네 진로를 결정을 해야 돼. 지금 결정해서 준비해서 나가도 몇 년 걸릴 건데, 선수 생활을 하겠다고 해도 지금 술 마시고 있을 때가 아니지. 자기 관리해야 되고. 이게 뭔 재미가 있냐. 미래를 준비하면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 것도 하고 있는 건데 재미가 없어. 그냥 술 마시는 건 지금 당장 좋거든.
Eight seven. Nine seven.
그래도 그런 생각은 하면서 지내야지.
And down eight nine. Ten eight game ball.
하루에 틀에 결론을 내려는 게 아니라 군대도 가고 뭐도 해야 되고 뭐도 해야 되잖아.
그러려면 너의 인생 계획을 세워야 돼.
그래서 길면 길면 한 삼, 사 개월. 지금부터 생각해보면 뭐 한 학기 정도가 되겠지. 올 여름쯤에는 너의 인생, 너의 현재 계획을 세워놓고 있어야 그거에 맞춰서 움직이고 그러다 보면 또 변화도 올 거란 말이야.
어, 정말로 네가 선수 되기로 했는데 만약에 정말 엄청 큰 부상이 와갖고 더 이상 운동을 못 하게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계획을 세워놓고 있으면서 그 다음으로 변형해 가는 거는 별로 어렵지 않아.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가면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정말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아. 그러면 세상에 딱 나갈 때 정말 아무것도 아닌 사람으로 나가는 거지. 음, 술도 술 많이 마셨지. 너 정말 할 때. 근데 술은 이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중학교 때 결정을 했기 때문에 그거에 맞는, 그거에 맞는 그냥 삶을 살았어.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내가 꿈꿨던 일이야. 원래는 이제 로봇을 만들고 싶어 했었거든. 그래가지고 로봇 관련된 쪽에 공부를 많이 했었지. 근데 그러려면 그 당시에는 일단 대학원이 필수였거든. 그래서 대학원도 준비 다 해갖고 있었는데, 너는 겪지 않은 아이엠에프 진입할 때 다 아이엠에프 그래서 이제 집안도 좀 어려워지고 막 하니까 다른 대학원이나 그걸 할 수가 없어서 빨리 취업을 해야 되는 상황이야.
아,
그래서 그 상태에서 이제 그냥 취업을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로봇을 만들러 가지는 못했는데 대신 이제 프로그램을 짜서 프로그램 개발자가 되지. 그게, 그게 지금의 내 모습이야.
아, 진짜요?
중간에 이제 내가 몇 가지 선택이 있었는데 한 두 번의 선택의 기로에서 선택했던 게 좋은 결과를 내지 못했어. 그래서 내가 지금 내가 그때 생각했던 나의 삶의 어떤 어떤 위치 있잖아. 경제적인 것도 있고 뭐 사회적인 것도 있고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런 위치에 내가 도달을 못했지만 내 직업은 안 변했잖아. 내가 원래 하고 싶었던 일의 한 부분이 로봇을 만들려면 당연히 프로그램도 해야 되는 거야. 기계도 만들어야 되잖아. 뭐 로봇 팔도 만들어야 되고 발도 만들어야 되고. 그 당시에 내가 전공하려고 했던 대학원이 이족 로봇, 네, 다리 두 개로. 지금 휴머노이드들 이렇게 두 발로 걸어 다니잖아. 그거를 내가 전공하려고 했어. 어쩌면 그런 거 보면 그때 내가 내가 전공했으면 지금이 나의 시대 아닐까?
네, 딱 생각하면
그지? 그러니까 그런 거야. 내가 그때 뭐 살아가면서 삶에 이제 집에 좀 여유도 있고 그랬으면 당연히 대학원을 갔겠지. 내 여기 교회에서 지도 교수는 나보고 대학원에 오면 학비 대주고 뭐 용돈 주고 다 해준다 그랬어. 그러니까 돈 한 푼 없이 학교 다닐 수 있게 해준다 그랬거든. 그때 이제 사연이 있는데 대학교 사 학년 때 대학원 후배들이 연구실에서 뭐 이렇게 막 하고 있었어. 프로그램 짜고 막 뭐 만들고 막 이랬어. 여름방학 때 한 일주일 나갔거든. 일주일 나가가지고 그 선배들이 이 년, 이 년 동안 내내 못하고 있는 걸 일주일 만에 다 끝내버렸거든. 그래가지고 약간 교수가 점 찍었어. 그거는 내가 배우고 싶은 쪽은 아니었어. 그러다 보니까 그 교수를 찾아서 인하대학교를 가려고. 그래갖고 이제 친구랑 둘이 갔거든. 그 친구는 대학, 대학원을 가고 나는 안 갔지.
친구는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원자력 발전소 있잖아. 원자력 발전소 안에는 방사능이 너무 높아서 인간이 못 들어간단 말이야. 그래서 인간 대신에 로봇가 들어가서 작업을 해. 그 로봇을 만들고 있어.
아, 지금.
그러니까 말하자면 내가 한 두 번의 선택이 좋은 결과를 내지는 못했잖아. 그 중에 하나가 이거. 생각해보면 우리가 아무리 원하는 게 있더라도 어느 한 시점에 선택의 순간이 와. 그 순간의 선택을 지금 내가 막 그때를 막 후회한 적도 있었는데 후회할 필요는 없어. 그때는 내가 정말 나한테 나에게서 가장 최선의 선택을 하는 거니까. 그리고 그 선택을 할 때는 정말 심사숙고를 해야지. 헐! 한 게임 더 할래? 네. 시간 돼?
네, 바로 하겠습니다.
아니, 들어가. 지하에서.